안녕하세요. 자, 쭈니아빠.
안녕하세요. 쭈니 엄마입니다.
자, 당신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자, 저희가 뭐 달라진 거 없나요? 달라진 거 없나요? 달라진 거 없나요? 자, 쭈니 엄마 뒤돌아보세요. 자, 쭈니 아빠도 저희, 저희 이렇게 가족티 하나 맞췄어요.
뭐 하려고?
오늘은 쭈니가 없어서 쭈니 티셔츠는 보여드릴 수가 없지만, 자, 저희 쭈니아빠, 쭈니 엄마, 쭈니 이렇게 가족티를 맞춰서 앞으로 이제 운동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칠 일차 운동하는 날이죠. 오늘은 가슴하고 어깨 운동하시는 날이에요. 가슴은 자, 푸시업, 덤벨 프레스, 그리고 풀오버, 이렇게 세 가지 동작을 하실 거고요. 자, 어깨는요, 자, back raise, side front raise, 그 다음에 회전근개 스트레칭 운동, 이렇게 세 가지에서 총 여섯 가지 동작을 해볼 거예요. 자, 쭈니 엄마 소감 들어봐야죠. 아, 각오 들어봐야죠. 자, 각오 어떤가요?
아직 안 했는데 <laughs> 소감부터 벌써.
아, 죄송합니다. 소감이 아니라 각오, 각오, 각오.
음, 각오는 늘 하고 옵니다.
아, 늘 하고 오세요?
네.
음. 그 끝인가요?
네.
아. 자, 여러분들도 자, 쭈니 엄마 하는 거 보고 같이 뜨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해야죠.
오늘도 자, 파이팅!
파이팅!
남성분들은 저 쭈니 아빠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슴 동작인 푸시업. 푸시업 뭐 기본적인 거니까 다들 아시겠죠? 다시 한번 자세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엎드려서 손의 넓이는 일 점 이 배에서 일 점 오 배. 자, 팔의 위치가 넓어질수록 가슴 바깥쪽이 운동이 되시고요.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가슴 안쪽 면이 자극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스탠다드로 일 점 이 배 정도 벌려보겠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자, 골반 넓이죠. 그렇지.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허리 꺾임이 있으면 안 되겠죠. 엉덩이 힘주고 허리 집어넣고, 그 다음에 견갑골이 어깨가 으쓱대시면 안 되고 아래로 고정. 자, 이 상태에서 더 당기고 지면 바라봐 주세요. 자, 제가 다섯 개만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자, 가슴 운동 두 번째. 두 번째 동작은 덤벨 프레스라는 동작이세요. 제가 간단하게 서서 자세 한번 리뷰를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자, 푸시업이나 뭐 덤벨 프레스나 뭐 바벨 프레스나 다 마찬가지인데요. 자, 어, 팔의 위치가요, 어깨 선상에 있는 게 아니라 내 가슴, 가슴 정중앙 레벨에서 고정이 되셔야 돼요. 자, 보이시나요? 이 상태에서요, 이렇게 팔을 쭉 뻗으면서 수축, 다시 이완, 수축, 이렇게 하셔야지, 이렇게 하시면 어깨 운동이 더 많이 되시겠죠. 혹은 붙어서 운동 되시면 삼두 쪽 운동이 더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가, 가슴 정중앙 레벨에서 자, 그대로 뻗어주시고, 자, 뒤로 왔다가 그대로 뻗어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덤벨 프레스를 시범 삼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자, 우선 덤벨을 저는 남자니까 조금 무겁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매트나 바닥에 누워주시고요. 원래 기본적으로 하실 때는 다리를 이렇게 지면에 밀착을 하셔야 되겠지만 제가 이번에 들어, 보여드릴 동작은요, 다리를 피고 할 거예요. 자, 다리를 피고 발끝을 당겨주실 겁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요, 이렇게 했을 때 지지면이 불안해져요. 그럼 좀 더 코어의 근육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인 자세로 운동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지지면을 불안하게 먼저 만들어주고요. 자, 흉곽은 들어주시고 허리는 지면으로 밀착시켜주세요. 그래야지만 복근의 힘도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시범을 보이도록 할게요. 자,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이렇게. 자, 만약에 너무 지지면이 불안해서 하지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편하게 발바닥을 지면에 밀착해 놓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슴 운동 세 번째예요. 자, 필라테스 링 풀오버 혹은 덤벨 pullover라는 동작입니다. 저는 먼저, 어, 이 필라테스 링을 가지고 제가 시범을 보인 다음에 그 다음 동작으로는 덤벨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매트 위에 똑바로 자, 누워주시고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발바닥을 지면에 밀착시킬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코어 근육을 발달시키기 위해서는요, 그대로 쭉 뻗어주세요. 그리고 발끝은 당겨서 골반 정렬 만들어주시고요. 자, 팔을 이렇게 머리 위로 뻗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팔을 머리 위쪽으로 뻗었을 때는 흉곽이 들리셔야 돼요. 자, 흉곽은 들렸지만 허리는, 음, 지면에 밀착될 수 있게끔 눌러주세요. 자, 압착을 시켜주는 거겠죠. 자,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을 뱉으면서 강하게 필라테스 링을 안쪽 방향으로 조여주시는 겁니다. 다시 서서히 힘 풀어주시면서 넘겨주시고 들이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자, 누르면서 자, 이렇게 했을 때 가슴 상부 쪽에 힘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힘 풀어주시고 천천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다시 자, 호흡을 내쉬면서 쭉 후 강하게 타이트하게 조여주시고 한 번 더 해볼까요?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이완. 다시 자, 내쉬면서 타이트하게 조여주세요.
됐습니다. 이번에는요, 쭈니아빠가 자, 덤벨을 가지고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덤벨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꽉 잡아주시고요. 다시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허리가 절대 뜨지 않도록 눌러주세요. 한 번 더. 이렇게. 자, 어깨 운동 첫 번째 백 레이즈라는 동작이에요. 자, 백 레이즈는요. 자, 보시면 어깨 후면 부위, 어깨 후면 부위를 자극시킬 수 있는 동작이시고요. 쭈니 아빠가 시범 보일 테니까 따라하세요. 자, 먼저 상체를 이렇게, 자, 상체를요 이렇게 굽어 주실 거예요. 자, 데드리프트 하듯이 상체를 숙여 주시고요. 허리 구부정하게 계시면 안 되겠죠. 허리 펴주시고 턱 당겨서 정면. 자, 팔은 어, 밑으로 이렇게 내려주실 거예요. 이때 살짝 다 피시는 게 아니라 살짝 굽어지게끔, 그래서 팔꿈치에 무리가 가지 않게끔 만들어 주실 겁니다. 이 상태에서요, 어, 하늘 쪽으로 팔꿈치 방향을 위로 들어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후 호흡을 내쉬면서 다시 후
마시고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예요. 자, 무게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무게를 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여자는 열다섯 개, 남자는 스무 개다. 그러면요, 스무 개 정도 했을 때 버거운 정도의 무게, 여성분도 마찬가지예요. 열다섯 개를 했을 때 버거운 정도의 무게로 해주시는 게 좋겠죠. 단 자세가 흐트러지면 안 돼요. 그래서 자세가 흐트러지지 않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무게를 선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깨 운동 두 번째. 음. 자, side and front raise라는 동작이에요. 다리는 골반 넓이, 기본 스탠딩 자세 똑같습니다. 엉덩이 힘, 허리 곧게 펴고 턱은 당겨서 정면 응시해 주시고, 자, 팔 이렇게 차렷 자세 만들어 주세요. 한 번은 옆으로 후, 자, 들이마시면 내리고, 다시 한 번은 앞으로 후, 들이마시면서 내리고, 다시.
하나.
간단하죠? 자, 옆으로 들어 올렸을 때는요, 측면 어깨 이쪽 어깨도 삼 등분 나눠서 가운데요. 어, 자극되신 동작이시고요. 앞으로 들어 올릴, 들어 올릴 때는 어디일까요? 자, 측면이 아니고 전면이겠죠. 그래서 이 동작은요, 자, 측면과 전면을 어, 강화시킬 수 있는 동작이세요.
자, 어깨 운동 세 번째. 자, 회전근개 운동으로서요. 이 동작은 자, 스트레칭으로 하셔도 되고 어깨 운동으로 하셔도 돼요. 초반부에 하셔도 되고 마지막으로 하셔도 되고요. 제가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쭈니아빠 일 킬로그램 잡았죠? 이거는요, 무겁게 하시면 안 되고요. 가볍게 해주셔야 돼요. 맨몸으로 하셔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은요, 어깨를요, 어, 구십 도 들어주시고 이렇게 내렸다가 다시 후 내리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후 마시고 후. 자, 이때 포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엉덩이 힘주고 허리 펴고 턱 당겨 정면 보시고요. 이때 팔을 들어 올릴 때 가슴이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상체를 최대한 고정시켜 놓고 어깨 관절만 회전시켜 주셔야 됩니다. 회전근개를 강화시킬 수 있는 재활 운동이세요. 이렇게 후, 엉덩이 줄이고 척추 최대한 고정시켜 놓고 어깨 관절만 써주시면 자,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쭈니 엄마가 시범 보일 차례고요. 여성분들은 쭈니 엄마 하시는 거 보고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 완료됐나요?
네.
오케이. 자, 엎드려 주시고 손 넓이 어떻게? 어떻게?
일 점 오 배.
그렇죠. 일 점 이 배에서 일 점 오 배 다리 간격. 자, 골반 넓이. 턱 당기고 정면. 그리고 허리 꺾이지 않게끔 골반 힘주세요. 자, 어깨 내려서 고정. 자, 준비. 다섯 개만 해볼게요. 시작. 하나, 호흡, 후. 다시 들이마시면서, 그렇죠. 잘하네. 둘, 어우, 자세가 퍼펙트합니다. 셋. 자, 넷. 자, 다섯. 오, 오케이. 너무 잘하시네요. 자, 일어나 주시고요. 두 번째 동작은요. 자, 덤벨 프레스라는 동작이세요. 덤벨 체스트 프레스. 가슴 운동이니까 체스트겠죠? 자, 발바닥은 쭉 뻗어서, 그렇죠. 코어의 근육을 좀 더 쓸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고, 자, 팔, 그렇죠. 팔의 위치가 아까 어디라고 했죠? 가슴 정중앙의 위치. 더 내려주세요, 손. 그렇죠. 자, 준비 시작. 일곱 개만 해볼게요. 하나, 호흡 들이마시면서 둘, 셋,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됐습니다. 내리시고요. 자, 일어나주시고요.
자, 세 번째 동작. 어, 아까와 동일하게 똑같이 누워주시면 돼요. 자, 발끝 당겨서, 그렇죠. 그리고 꼬리뼈 바닥면으로 밀착. 가슴 들어주시고, 자, 필라테스 링 머리 위쪽으로 들어볼게요. 머리 위쪽 들어주세요. 그렇지. 자, 어, 필라테스 링을 가슴 쪽 끌어오면서, 어, 타이트하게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호흡은 후. 그렇죠. 여섯 개만 해볼게요. 천천히 돌아가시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다시 후, 타이트하게 조여주세요. 가슴에 힘이 들어갈 수 있게끔. 다시, 자, 쭉 내려왔다가 올라오시면서 후. 어깨 운동 첫 번째. 자, 해볼까요? 백 레이즈라는 동작이고요. 자, 데드리프트처럼 상체 살짝, 그렇죠. 다운시켜주시고 팔 내려주시고, 자, 어깨 라인 위치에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은 자, 올리실 때 후. 횟수는 다섯 개만 해볼게요. 그렇죠. 자, 둘, 천천히, 셋, 자, 넷, 자, 다섯, 됐습니다. 이렇게 자, 백 레이즈 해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동작. 자, side and front raise. 그렇죠, 그거죠. 자, 내리시고요. 다리 골반 넓이, 자, 어깨 힘, 어깨 내려서 고정, 엉덩이 힘. 자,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후, 내리면 들이마시고 앞으로 후, 천천히 내리시고 다시 옆으로 후, 내리시고 앞으로 후, 내리시고. 자, 세 개만 더 해볼게요.
후, 내리시고 앞으로 후. 잘하네요, 준이 엄마. 자, 옆으로 들어올릴 때는 측면 어깨. 자, 앞으로 들어올릴 때는 정면 어깨. 그렇죠. 한 번 더. 후, 측면. 자, 후, 정면. 자, 좋습니다.
자, 마지막 어, 회전근개 운동이죠. 자, 마무리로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이세요. 자, 팔은 어떻게 하라고 했죠? 자, 구십 도 가볍게 주먹 쥐어주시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덤벨을 잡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힘드신 분들은 그냥 맨손으로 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내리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들어올리면서 후 내시면 되겠습니다. 후, 이때 포인트는 자, 엉덩이 조여주시고 가슴 내밀어주시고 턱은 당겨서 고정. 다시 내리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그렇지, 쭉 후. 어깨 관절만 움직여서 최대한 스트레칭 시켜주시는 거세요. 다시 내리시고, 자, 그렇죠. 쭉 후. 다시 들이마시면서 내리시고 후. 어깨 시원하신가요?
자, 다시 내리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다시 올리시면서 후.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자, 내리면서 호흡 들이마시고. 그렇지. 자, 자세 최대한 신경 써주세요. 올리면서 후.
자, 오늘도 칠 일차 운동 클리어했습니다. 박수! 자, 오늘도 이렇게 무사히 클리어를 했고요. 자, 쭈니 엄마 소감 들어봐야 되겠죠? 자, 쭈니 엄마 어땠나요?
아, 오늘도 알차게 한 것 같고요.
예.
제일 그 힘들었던 거는 마지막에 했던 거.
뭐가 제일 힘들었죠?
그 막 어깨 운동의 마지막 그 회전근개 운동할 때가 제일 힘들었어요.
어, 어떤 점이 제일 힘들었어요?
조금 이렇게 자꾸 자세 자꾸 이야기하셨잖아요.
예.
<laughs> 신경 쓴다고 썼는데도, 왜냐면 다 단순하잖아요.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건데 이걸 다 여기도 고정시켜라, 허리도 고정시켜라, 배에 힘 줘라, 다리에 힘 줘라 막 이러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맞습니다. 자, 사실 모든 운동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게, 뭐, 중요한 게 뭐냐면 정렬이에요, 정렬. 이 정렬이 깨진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면 몸이 틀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무게에 욕심을 내지 마시고요. 횟수에 욕심을 내지 마시고 최대한 바른 자세로 하시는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시청자분들도 따라 하실 때 내 모습을 거울로 통해서 확인하시면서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당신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자, 쭈니아빠 쭈니 엄마였습니다.